아, 오늘의 작업은 요 벽 등이에요. 그냥 나무 판때기만 세워놓은 것 같은데 이게 판때기가 아니고 벽등입니다. 무드등이자 아래쪽에 여기 이 콘센트를 설치해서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장치를 하나 마련을 해야 돼서 이렇게 판때기를 하나 세웠어요. 이거 그냥 구조목인데 구조목을 잘라가지고 천 정도 받쳐줄 겸 이렇게 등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전기를 대충 임시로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 어쨌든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시험을 해야 되니까 벽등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제 뒤쪽으로 들어와서 눈부시지 않게 그냥 은은하게 조명만 하는 스타일로 만들었습니다. 얘가 벽이 이게 그냥 노출이에요. 그냥 시멘트에다가 어, 페인트만 칠해놔서 그런지 어디 전선이 지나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전기를 공급하는 장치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전기 배선을 할 건데, 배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공급 전기를 꽂을 곳을 마련해 주는 거죠. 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콘센트를 설치를 했어요. 콘센트를 설치를 할 장소도 마련하고, 그리고 이렇게 조명도 들어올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했답니다. 아, 원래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요 세면대, 세면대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세면 보울이 깨져서 오지 않았겠어요? 그래갖고 이걸 다시 주문을 하자니 시간이 너무 걸리고, 그래서 남는 시간에 잽싸게 요 조명을 만들었습니다. 요 조명 작업이 끝나고 이제 세면 보울이 왔으니 다음 작업은 요 세면대를 완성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작업은 일단 여기 이 조명으로 오늘의 작업 끝!